안녕하세요, 엑스모토입니다. 오늘은 신형 랩터에 대해 좀 구체적인 이야기를 다뤄볼까 해서 지금 영상을 준비했는데, 이번 신형 랩터를 정작 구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어떠한 옵션을 넣을 수가 있고 국내로 들어오게 됐을 경우에 예상 판매 가격은 어느 정도로 생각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랩터의 옵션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이미 기본으로 들어가는 그런 옵션들이 되게 많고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도 이제 패키지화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몇 가지만 추가를 하면 금세 풀옵션이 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옵션도 넣지 않은 일명 깡통 모델부터 시작을 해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다 넣은 그런 풀옵션의 가격 차이는 꽤 있는데요. 일단 가장 베이스는 65,000불부터 시작을 해서 풀옵션으로 갈 경우에 85,000불까지 끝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만 불 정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국내로 들어와서 세금도 내고 환율도 환산을 하면 대략적으로 한 2,500만 원 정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형 모델에 2,500만 원어치의 옵션을 넣을 수가 있는데, 어떤 옵션이 들어가길래 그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그래서 가장 베이스 모델, 제가 아까 깡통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부터 사실 들어가는 옵션이 상당히 많아서 사실 깡통과는 좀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일단 65,000불짜리 자동차가 국내로 들어오게 되면 대략적으로 1억에서 1억 1천만 원 사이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격 면에서는 제가 예상치를 말씀드리는 거지 앞으로의 환율이나 운임료 그리고 미국에서의 시장가 그런 변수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어서 순전히 예상치로만 가이드라인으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랩터의 성능 면에서 먼저 언급을 하면 3.5리터 high output EcoBoost 엔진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건 V6 twin turbo 엔진이에요. 450마력의 힘과 70 토크를 만들어내는 전세대 랩터에서도 사용되던 엔진과 똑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포드에 따르면 엔진뿐만 아니라 기존에 사용되던 10단 미션에서 여러 방면으로 튜닝을 더 섬세하게 해줬다고 해서 전보다 개선된 throttle response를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기 시스템은 이번 신형부터 가변식으로 바뀌게 되었고, 이건 무려 4단계의 볼륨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신형 랩터에도 당연히 사륜구동으로만 생산이 되는데, 일단 rear axle 쪽에 락커 기능이 있고 transfer case 쪽에도 lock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전하죠. 그래서 랩터는 지프와 같이 이런 rock crawling을 위해 만들어진 자동차는 아니지만 rear rocker도 있고 센터 rocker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바위는 잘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더 설명드릴 예정인데, 랩터의 front 쪽 axle에도 LSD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프로드 성능은 더 좋아지게 되는 셈이고, 앞쪽 LSD는 일단 기본 포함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좀 이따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성능 면에서 좀 벗어나 보면 일단 가장 기본형 랩터에 포드에서 코파일럿 360이라고 부르는 각종 최신 편의 기능들과 이런 운전 보조 기능들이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비상 브레이킹, 보행자 경고, 후측방 경고, 자동 주차까지, 그리고 요즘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 차선 유지 기능까지 다 들어가게 되는데, 차선 유지는 제가 F150 리미티드에서도 실제로 사용을 해봤는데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습니다. 네, 차선도 되게 잘 맞춰주고, 한번 켜놓으면 이제 뭐 눈을 감지하는 게 아니고 손으로 스티어링의 인풋만 감지하는 거여서 손 하나만 올려놓고 조금씩 움직여주면 집중을 하고 있는 걸로 생각을 해서 나름 편하게 운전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런 운전 보조 기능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국내에서 또 이제 필수적인 이 전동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열선까지 내장이 되어 있고 가죽 시트도 기본으로 탑재가 됩니다. 검은색의 가죽 시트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리고 또 인테리어에서의 이제 F150 신형에서 적용된 최대 크기의 12인치 계기판과 12인치 인포테인먼트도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이 점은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zone light 기능까지 들어가서 정말 빠지는 게 없는 것 같은 기본형 랩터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지금까지는 이제 있는 것만 말씀을 드려서 좀 되게 많이 있는 것처럼 들리는데 빠진 부분들을 또 설명을 하면 또 많이 아쉬워지긴 해요. 네, 그래서 일단 기본형 랩터에는 이 adaptive 헤드라이트가 없습니다. 네, adaptive 헤드라이트가 없는 건 오케이, 그거는 뭐 이해할 수 있지만 이제 앞쪽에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자체가 좀 다르게 생겼어요. 저희가 PR 자료에서 많이 봐왔던 되게 이렇게 큼지막한 LED가 양쪽으로 두 개씩 있는 게 아니고 한쪽에 네 개씩 있는 이런 헤드라이트 디자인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되게 치명적인 그런 차이가 있는데, 일단 랩터의 뒤쪽으로 보시면 사진상에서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tailgate 쪽에 포드라고 적힌 큰 레터링이 빠졌습니다. 대신에 그냥 철판으로 이루어진 휑한 모습이 자리를 잡고 있고, 포드의 조그만한 엠블럼이 들어가게 되는데 랩터의 상징적인 그런 모습이 어디로 갔는지 이건 랩터가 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열이면 열, 여러분들은 이제 모두 랩터답게 생긴 랩터를 원하실 거고, 그렇다면 방법은 이제 801A High라고 부르는 이 옵션 패키지를 넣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6,150불이나 하는 패키지이긴 한데 이거 하나만 넣으면 웬만한 건 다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뒤쪽에 포드 레터링부터 시작을 해서 앞쪽 dynamic banding 헤드라이트라고 부르는 이 adaptive 헤드라이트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원하는 이 외형적으로 봤을 때 빠짐이 없는 랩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360도 카메라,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interior work surface, 열선 스티어링 등 되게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이 Torsen 패키지라고 하는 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아까 설명을 하다가 말았는데 랩터의 front axle 쪽에 LSD를 추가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건 포드의 고성능 race car들, 쉘비 GT350, GT500 이런 애들에서 만나볼 수 있는 되게 훌륭한 순전히 기계식 LSD인데요. 아무래도 랩터와 같은 자동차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제 최고의 성능 때문인데, 비록 한계점까지 사용을 하진 않더라도 이 차를 운전하고 있으면 그 어떠한 곳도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인식에서 심어주는 이 차에 대한 신뢰와 또 이에 따른 이 운전의 만족도 때문에 랩터를 원하는 건데, front 쪽에 LSD가 들어가야만 이제 비로소 최고의 성능을 지닌 랩터를 완성시켜 줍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패키지는 좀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앞쪽에 굳이 LSD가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랩터를 끌고서 뭐 오프로드를 전혀 달릴 일이 없다 하더라도 일상생활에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앞쪽 타이어에 슬립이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을 때, 그런 상황에서 좀 더 안전하게 그립을 찾아주는 그런 안정성 면에서도 중요하게 느껴지는 옵션입니다. 네, 그래서 801A High 옵션 패키지만 넣으면 필요한 건 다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패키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동차에 있어서는 이제 풀옵션을 찾는 국내 소비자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필수적인 옵션은 아니고 그냥 넣고 싶어서 넣는 옵션들이 상당히 또 많은데, 일단 랩터에 스티커 붙여줘야죠. 네, 이거는 100만 원이 넘는 옵션이긴 한데 또 랩터의 상징적인 모습을 만들어주기 위해 일단 넣고 시작하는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실내 카본, 네, 이것도 없으면 좀 허전하죠. 네, 아무래도 고성능 자동차인데 카본이 좀 있어야 이제 랩터의 뿌리 깊은 레이싱 감성이 살아난다고 자기 합리화를 할 것이고, 네, 그리고 beadlock 휠, 이것도 랩터의 오프로드 성능을 위해서라면 2000불 정도쯤이야 네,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재함 쪽에 2kW 발전기와 power tailgate, 이것들은 굳이 필요가 없긴 한데 뭐 여기까지 옵션을 다 넣은 이상 깔끔하게 풀옵션으로 <laughs> 만들어 줘야지 하면서 이제 2000불을 더 추가해서 풀옵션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에 bed liner, tonneau cover 넣어주고 선루프로 마무리를 해주면 이제 저희가 말하는 풀옵션이 비로소 완성이 되게 되는데, 이 차의 가격은 81,735불, 국내로 들어오면 제가 예상하기론 아마 한 1억 3천 정도에서 시가가 형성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끝판왕 랩터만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랩터 37 퍼포먼스 패키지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37은 타이어의 37인치 크기를 말하는 건데, 다른 어떠한 양산되고 있는 자동차 중에서 37인치가 순정으로 들어가는 자동차가 있다면 저한테 한번 알려주세요. 왜냐면 저는 모릅니다.
37 패키지를 넣어야만 이제 누릴 수 있는 특혜들이 되게 많이 제공이 되는데, 일단 휠도 35인치 타이어의 휠보다는 좀 다른 특유의 블랙 beadlock 휠이 들어가게 되고, 실내 카본도 문양이 좀 다른 특별한 카본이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시트는 푸른색 가죽과 오렌지 stitching에 아주 스포티하게 잘 어우러져 있는 레카로 시트가 적용되는데, 랩터의 레이싱 감성을 끝까지 끌어올린 그런 패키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37 패키지가 이렇게 대우를 받아도 되냐? 네, 만약에 35인치를 연비 측면에서 원할 경우에 실내에 레카로 시트는 넣고 싶어도 못 넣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37 패키지에도 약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건 순전히 취향 차이지만 스티커 디자인이 37에서는 좀 소프트하다, 너무 절제되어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35인치에서의 스티커는 뭔가 더 공격적이고 좀 더 멋있다, 좀 랩터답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35인치의 스티커가 더 멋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37인치라는 거대한 타이어가 들어가게 되면 이 서스펜션의 트래블이 앞뒤로 1인치씩 좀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래서 랩터는 고속 오프로드에서의 반복적인 점프를 되게 많이 해야만 하는데, 그런 점에서 서스펜션의 트래블이 축소가 되었다는 건 정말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단점이 하나가 더 있다면 이제 가격이죠. 37 패키지를 넣으면 비슷한 풀옵션을 만들 때보다 이제 3,500불가량이 더 비싸지게 됩니다. 그래서 85,000불 정도가 되는데, 원화로 환산해서 세금까지 더하면 한 500만 원 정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로 들어오면 아마 한 1억 3,500, 1억 4천 사이에서 시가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35인치와 37인치 둘 다 장단점이 있어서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취향과 사용 목적에 맞게 옵션을 넣으면 될 것 같고, 지금 포드닷컴에 들어가서 configu를 직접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링크는 동영상의 하단부에 제가 걸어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직접 들어가서 맞춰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네, 오늘 설명드린 가격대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날짜로 최대한 정확하게 예상을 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지금 시장이 보통 같지가 않습니다. 보통 같지가 않고 변수도 되게 많이 존재를 합니다. 네, 뭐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이 반도체 문제는 제조사에게 되게 큰 타격을 주고 있고 내년까지도 지속될 전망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서 차가 없으니까 차값은 올라가고 당분간 아마 내년까지도 프리미엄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요즘 치솟는 컨테이너 비용과 해상 운임료, 네, 이 모든 변수들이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갈지 제가 다 맞추지를 못해서 오늘 가격은 순전히 가이드라인으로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고요. 지금까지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엑스모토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오늘과 같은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